아이고 귀여워.
다윤아, 톡톡톡톡. 맞아. 다윤이 없다. 다윤이 이제 코딱지 판다. 야, 먹으면 안 돼. 자. 네.
생일 축하합니다. 아우, 다윤아, 이 갈린다 진짜. <laughs> 이놈, 이놈, 이놈. <laughs> 먹다 말고.
오, 다윤이가 잡았어. 우와, 대단해. 다윤아, 엄마가 화장품을 어떻게 발라? 톡톡톡톡. 다윤아, 톡톡톡톡. 맞아. 엄마 얼굴에 화장품 그렇게 발랐지. 다윤이 없다. 다윤아, 근데 투명해서 다 보이는데? 헉! 다윤이 없다. 슈. 냠냠. 안 볼 때 인사하면은 의미가 없다니까. 안녕 해줘. 다윤아, 안녕 해줘. 어? 다윤이 코딱지 판다. 띠용.
재밌나?
오! 다윤이 이제 코딱지 판다.
야, 지지.
야, 먹으면 안 돼.
<laughs> 야!
이놈.
이거 열 거야?
주세요.
주세요. 엄마 주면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해야지, 다윤아. 고맙습니다.
다윤아, 엄마한테 고맙습니다 해야지. 고맙습니다 할 줄 알잖아 이제.
<laughs> 나한테 해야지 어디다 해.
예, 예, 고맙습니다.
어이? 옛다 받아라 이거냐?
이 책상 촉감이 좋은가 봐.
왜 이렇게
오, 한 손으로.
안고 있어.
이야. 짠. 아빠 해야지, 다윤아 이제.
아빠.
아빠. 떡볶 먹고 싶은 사람. 저요.
저요. 이제 뭐 어떻게. 쓱, 쓱, 싹, 싹, 쓱, 쓱, 싹, 싹.
다윤이가 먹은 자리 치워. 그렇지.
격하다.
그렇지.
아이, 추워.
가자. 맘마 먹고 싶은 사람 돈 내세요. 돈 내면 밥 줄게요. 고맙습니다. 네, 맘마 드릴게요. 아, 슈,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슈, 아바바바바바바바바바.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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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아빠 하나 준 거야? 고맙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잘 먹을게요. 맛있는데? 다현아, 맛있다. 건강한 맛이야. 김이 굉장히 깨끗한 맛이 나. 우와, 맛있다. 다현아, 천천히 먹어. 엄마가 또 준대.
아주 많아.
<laughs> 아빠 또 줄라고? 다현이 먹어.
다현아, 아빠. 다현아, 아빠 해봐.
진짜 아빠.
다현아, 주세요.
<laughs> 이런데 어떻게 안 줘? 이야,
우와, 엄청 큰 거야.
크다. 윙크해줘. 엄마 줬으니까. 아니야? 야, 윙크해줘.
딸기 먹을 사람. 딸기 먹을 사람. 다현이 그거 무슨 책인지 알아? 다현이 책 읽을 거야? 책 읽어줘. 읽어주세요. 디디디디디디디. 디디디디디디. 먹으면 안 돼. 디디디디디디디. 콩, 콩, 콩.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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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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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곰돌이 사랑해. 고마워. 또 어디가? 이 도망자야. 다현이 잡으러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다현이 엄청 잘한다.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대단해. 성공. 다현이 그걸로 머리 말리지. 머리 어떻게 말려?
머리 이렇게.
맞아.
대단해.
오, 다현이 드디어 혼자 잡고 먹는 경지에까지 올라섰구만. 많이 컸구만.
준비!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우와, 진짜 오래 서 있다 이제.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실룩, 실룩, 실룩. 아니, 처음에 그렇게 막 들떠있어. 자기가 놔, 이제. <laughs> 아니, 나 차분하게 해야지.
우와, 다현이 잘한다.
기대봐. 엄마 귀. 엄마한테 해줘.
이거 아버님 키우는 개. 물고기 안녕. 똑똑똑 저기요. 저기요 계세요. 움직여.
다윤아, 니모, 니모. 니모.
지하 2층이 메인 수조야?
니모.
안녕 친구들. 안녕 안녕 안녕.
친구야, 나랑 게임할래?
꼬리. 이 공. 이 꼬리. 어디 갔지? 이도 이도 이도.